앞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싶다면 알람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미래에서 온 투자자 여러분, 보라해.
보라에
오늘 에코프로비엠 실적이 났죠. 실적, 어, 우리도 지금 빨리 하는 거예요.
지금 막 났어요, 막.
원래는 우리가 하고 나서 실적 보고 내일 그 증권사 컨센에 보고 하는데, 어차피 요즘 증권사 컨센 별로여라 가지고 우리가 대충 계산을 했어요.
음.
적정가. 그 얘기를 하고 중요한 것부터 하고, 그 다음에 그 영진이가 아파가지고 그 월요일날 질문 답변 못했잖아요. 그 얘기를 잠깐 가져볼게요.
음.
음. 자, 여러분, 영진이 지금 부상투혼이에요. 부상투혼 지금.
<laughs> 아이고, 어떡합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
식은땀 나고 있는데도 여러분을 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꼭 영진이도 촬영을 여러분과 만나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아픈 몸을 이끌고 왔네요.
예. 자, 역시 그래도 그러면 그래도 신규 멤버분들이 또 새로 가입을 해주셨으니까 음.
음.
신규 멤버분들 이름 안 들어보고 갈 수 없죠.
음.
신규 멤버분들, 자, 첫 번째 파손님.
파소님, 파소님.
네. 파손님 감사드립니다.
어.
두 번째 종태리, 종, 이종태님 감사드립니다.
이종태님.
그 다음에 주영리, 이주영님, 어, 감사드립니다.
음. 이주영님. 주용.
주용, 아, 주용님.
주용님.
그 다음에 이제 박옥철님, 어, 이렇게 네 분이 새로 가입해 주셨어요.
박옥철님. 저희 채널에 가입을 해주셨네요. 감사 인사를 하면서
뭐 멤버십 혜택 뭐 있냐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도 이제 계시던데, 뭐 멤버십에게 정보를 주고 뭐 멤버십 아닌 분들한테 안 주고 이런 거는 저희 채널은 지향하지 않고요. 그 멤버십은 우리와 서로의 더 팬 같은 유대감, 강한 유대감이 있는 좀 그런 걸 사용하고 있어요.
사랑의 표현이라고 봐주세요.
네네.
그리고 좀 이따 그 질의응답 시간에 조금 더 답변 드릴게요.
음.
일단 에코프로비엠 실적이 어떻게 났지?
지금, 어, 전년비 증가를 하긴 했는데, 구-, 어, 그 다음에 매출액은 육십 퍼센트 증가했을 거예요.
십이 퍼센트 증가했네요, 지금.
맞지? 매출 육십 퍼센트?
어, 매출은 육십 퍼센트 증가하고,
어, 육십 퍼센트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십이 퍼센트.
확실히 이걸 딱 보면서 우리가 느낀 생각은 어닝 미달을 했잖아요.
음.
그만큼 지금 메탈가 하락, 하락의 그 압력이 있다.
맞아.
왜냐면 매출은 육십 퍼센트나 증가했지만 이게 따라가지 못하잖아요. 얘도 육십 퍼센트 증가해야 되는데.
그치.
그래서 얘가 적정 가격을 우리가 빨리 대충 계산을 해봤어요.
음. 왜냐하면 이제 지금 이 분기 때 컨센서스가 미달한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그 원래 있었던 네, 그 천삼백억, 이천, 천이백팔십억 정도가 컨센서스였는데 그 천백사십칠억으로 미달했으니까 이걸 퍼센테이지로 계산해가지고 계산해봤을 때 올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네이버 컨센서스보다 십오 퍼센트 정도 덜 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까 삼천이백억이었나요? 뭐 이 정도로 이제
그러니까 주가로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음. 다 통합해서 주가로 그냥 퍼 이십, 칠십오에 딱 때려버리면은 이십오만 원 정도.
이십오만 원 정도의 적정 가격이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간이로 한 거지 사실 증권사 이렇게 보고서가 다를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이번 분기에 저, 어, 예상치보다 못한 부분을 그냥 퍼센테이지로 빼가지고 그 컨센에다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조금 더 엄격하게 한 면이 있죠.
음.
그럼 이제 적정 주가가 한 이십오만 원 부근인데 그 뭐랄까? 그것까지 떨어지냐 하면 그건 또 다른 문제라고 우리 생각해요. 왜냐면 지금 코스모 신소재도 그렇고 포스코 퓨처엠도 그렇고 퍼 백삼십까지 가 있잖아요.
퓨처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거는 모르는 거라고 좀 생각해요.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우리는 모르겠다. 떨어질지 올라갈지.
워낙 과열간 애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음. 근데 우리는 어떻게 했냐 했을 때 일부 차익 실현을 했다.
음.
그러니까 뭐 다 팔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그 우리도 다른 종목을 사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누랑 지금 에코프로비엠이 거의 전부를 들고 있다 보니까 그 뭐야 늘릴 수가 없어요.
새로운 종목을 이제 어, 파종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지금.
어. 그래서 사실 우리가 리비안도 지금 어제 살짝 투입을 했거든요. 높은 가격에서도. 그러니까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계속 투입을 하고 싶은데 어, 금액이 마땅히 우리 자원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이 많이 벌었기 때문에 거기서 약간 차익 실현을 좀 했다.
음.
그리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물론 후회는 안 할 것 같아요.
음, 맞아.
어, 우리 적정가에서 원래 나오고 그 이상으로 넘어가는 거는 트레이딩의 영역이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서 이제 매수세가 밀어쳐가지고 그 뭐야 공매도 숏 스퀴즈 나오게 하면은 진짜 많이 올라갈 거거든요.
음.
근데 그런 거는 우리가 조금 계산하는 영역이 아니라 심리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어, 적정가보다 올라와 있으니까 조금 차익 실현을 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음.
그리고 그러면 차익 실현하면 언제 들어가면 연말 연초에 또 들어가면 돼요.
음. 연말 연초되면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뭐 에코프로비엠 예상치가 나오겠죠. 뭐 증설도 감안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그동안에 메탈 가격도 변화가 있을 수 있고 뭐 이런 거를 다 감안해서 이제 연말에 되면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새로운 또 농사를 게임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지금 뭐 이런 말들 많이 해요. 그 이익이 무슨 상관이냐. 근데 우리도 그 부분에 일정 부분 동의하는 편이에요. 지금 왜냐면 과열을 너무 많이 가는 상태라서 어디까지 오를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금양도 막 올라가고 뭐 그러는 거 보면은 모르죠.
음.
대신에 우리는 그냥 우리 스타일이 적정가 먹고 나온다, 이런 스타일이라서.
음.
그리고 다른 적정가에 미달한 부분에 있는 리비안이나 뭐 이런 데 또 투입을 할 거기 때문에 그 리뷰는 이제 또 해볼게요.
계속 할 거죠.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속보였고, 사실 우리가 대략 계산한 거지만 그 내일이 이제 컨센서스 증권사들이 막 뜰 거예요.
음.
거기에 맞춰서 댓글이라든가 이런 부분으로 적정가를 다시 한번 계산을 한 다음에 얘기해 드릴게요.
음. 음.
그 사실 지금 적정가가 이차전지에서 많이 의미 없을 수 있어요.
음.
다들 랠리를 많이 해가지고 내년치까지 끌어올 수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뭐 일단 우리는 일부 차익 실현했다.
뭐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밥 먹을 돈 빼고 다 썼었기 때문에 어, 밥도 못 먹었었어요 사실.
음, 돈이 우리가 너무 현금이 쪼들려고 있어가지고 <laughs> 이제 조금 풍족해졌어.
<laughs> 그때 현금 쪼달려가지고.
현금이 지금 들어왔거든요, 이게.
<laughs> 어. 그런데 이제 물론 과열 갈 수, 좀 정리를 하자면은 과열 갈 수도 있고 하지만 막힌 현금 흐름을 좀 뚫고, 왜냐면은 이제 그 지금 보니까 이제 미국 쪽은 내년, 내년에도 고성장을 할 만한 종목들이 많이 보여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사려면 이제 현금이 들어와야겠죠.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일단 뭐 그 차익 실현을 좀 했다. 일정 부분이라는 부분을 이제 저희 대응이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아저씨도 이렇게 말했어요. 그 어느 부분에서 차익 실현 좀 해놔야 떨어질 때 또 살 수도 있다.
음.
그러니까 오히려 더 강하게 쥐고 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죠.
음.
자기를 영혼 끝까지 막 밀어붙이는 것보다 음. 많이 벌었다면 일정 부분 조금 해놓으면 여유가 있, 있으니까 오히려 그 물량을 더 끝까지 가져갈 수 있다.
음, 남은 부분에.
어.
그래서 이런 질문도 괜찮잖아. 만약에 이제 에코프로비엠이 뭐 지금 대략 한 거지만 올해 적정가가 이십오만 원이라고 치고 내년에는 물론 뭐 캐파가 증설되는 부분은 이제 연말에 다시 보기로, 보기로 하고요. 그러면 지금 내가 에코프로비엠을 산다면은 얼마를 살 것인가? 라는 질문을 좀 저희는 많이 쓰는 질문이거든요.
음.
해보시고 그 정도 물량의 이상이 있다면은 그 정도 물량까지 좀 줄이는 방법도 좀 팁이라면 팁이 될 수 있겠네요.
우리는 적정가 밑에서 사는 걸 좋아해가지고 또 적정가가 이게 실적에 따라서 변해요.
음. 음.
근데 실적이 지금 미달을 좀 계속 하는 추세여가지고 한번 좀 봐야겠네요.
음.
이제 우리도 이제 뭐 일부 했으니까 뭐 나머지 조금 있는 건 더 가져가고, 아니면 이제 아래에서 이제 더 하면 더 여러분 떨어지는데 이제 받쳐줄 수도 있겠죠. 아니면은 우리 리비안, 차지포인트, 뭐 뭐야 레모네이드, 소파이, 누, 누를 더 살 수도 있고요.
레모네이드, 소파이, 누, 맞아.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전략적으로 조금 움직이려고 해요. 자, 그다음에 이제 질문 답변은 오늘 월요일날 못 드렸던 것도 한번 조금 해보고 싶네요.
네.
그 보자. 일단 멤버분들 먼저 읽어드리고 그 다음에 구독자분들 읽어드릴게요.
음. 아, 이거 username으로 계속 보여가지고 좀 안타까운데, 일단 username으로 주셨는데 사 일 전에 차곡차곡 총알 모아서 미투님들과 연말 농사 도-, 동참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게.
연말 농사, 농사 동참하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기영님, 매번 깔끔한 답변 감사합니다. 소중한 개인들의 재산, 확실한 실적 캐파 보고 투자하시는 방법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음.
근데 그래서 우리가 이게 조금 우리도 갑갑한 면이 있죠. 왜 더 적정 주가 벗어난 것도 먹고 싶은데 거기를 먹기 좀 힘들어해요.
음. 음.
보라의 코스모화 감사합니다. 에코프로 떡상 가자. 에코프로 많이 올랐죠 최근에.
에코프로도 오늘 실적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아, 에코프로들 우리가 못 봤네요 지금.
어, 에코프로도 오늘 같은 날 실적 나온 걸 알고 있는데 아마 실적 나왔을 거예요. 근데 저희가 지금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는 아직 안 들고 있고 에코프로 비엠이 주력이다 보니까 이거 어, 빨리 찍느라고 에코프로는 이제 리뷰 무조건 해드릴게요.
에코프로 리뷰도 해드릴게요.
그다음에 멤버십 가입했는데 혜택이 뭐가 있나요? 라고 질문 주셨네요.
어, 일단은 우리가 지금처럼 이제 질문을 먼저 해결해 드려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게 사실 우리가 시간이 이거 한두 시간 찍을 수가 없어가지고 월요일마다 일단 질문 받아서 해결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그 내용들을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음.
좀 이따가도 나올 건데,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멤버십을 가입하신 분들의 질문이라던가 이런 그런 것들이 더 많이 집중적으로 다룰 예정이고요. 왜냐하면 시간이 없다 보니까요. 대신에 아까 말, 말했던 것처럼 뭐 정보의 차별 이런 거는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유튜브를 찍는 이유가 이제 부의 재분배 같은 부분을 유튜브나 투자를 통해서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부분은 없은 대신에 저희랑 엄청 친해진다 라는 거, 저희가 더 댓글 달아도 더 관심 있게 보고 하트도 막 누르고 뭐 이런 게 좀 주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
아드리아님?
어, 알 것 같아요.
유저네임이지만 알아보실까? 어.
얼굴 보면 알 것 같아요. 가입 속에 쑥스럽지만 고마워요. 학벌까지 밝히시고 정말 두 분 신선해. 꽃신 주셔서 관심 시간.
그래서
저희가 일 학년, 저희 일 학년 일 학기 은퇴고 여자, 아니 자퇴고, 어, 그러니까 대학교 자퇴생들이에요.
음, 나도, 나도 그치.
어, 어, 이,
유저네임으로 돼 있으시고,
어, 평균표 결정을 어떻게 하는 건지 업종마다 틀린데 평균 잡는 게 너무 궁금하네요.
음,
한번 설명했다가 했는데 찾기가 너무 어렵네요. 시간이 될 때 한번 설명 부탁드려요. 평균 파워 찾는 거를 우리가 이거 영진이가 조금 이게 목이 좀 괜찮아지면 그 우리 멤버십 동영 첫 동영상으로 좀 올리려고 해요.
음, 음,
그러니까 가격 보는 법. 근데 이게 우리가 차별하는 게 아니라 그 영상에 우리 그 있어요.
음, 맞아.
근데 우리가 멤버분들한테는 그냥 우리가 있는 것 중에서 여러분이 궁금한 거를 그냥 뭐라 그럴까? 보기 편하게 하는 정도?
음,
어, 찾아보면 다 있답니다, 여러분.
매번 말했네.
영상 감사합니다 하고 어, 가입했습니다.
네,
반가, 반가워요.
반, 반갑습니다.
에코프로 숏스퀴즈 때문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는지 궁금해요 라고 하는데 솔직히 에코프로 적정 가격은 우리 모르겠어요. 올해 연말에 좀 나올 때까지 관찰 중입니다.
음, 저 스케줄도 있었을 수 있죠. 워낙 공매도 많이 쳐놨으니까.
남 돈 있는데 돈 버는 행동은 좀 별로 안 좋죠.
공매도 투자자분들이 약간 조금 어떻게 보면은 대단한 거야.
어, 남의 불행을 먹고 사는 게 어,
남들 어, 피, 피눈물 먹고 사는 건데.
경남님, 깔끔한 정리 감사합니다.
깔끔한 감사합니다.
유저네임님 멤버십 신청했어요.
고마워요.
기영님, 매수 매도의 시점 설명 감사합니다. 확실한 실적이 있는 성장주에 투자하는 거 백 번 들어도 맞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계속 이제 내년도 이제 기획요리와 함께 하시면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어떻게 실적이랑 연동되는지.
음. 창원님, 안녕하세요. 살다 보면 사람에게 받는 느낌이 남다를 때가 있습니다. 두 분 느낌이 좋아서 멤버십 신청했어요. 항상 유쾌한 모습 인상적입니다. 이런 좋은 느낌과 오래오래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조만간 에프엔에프 리뷰 부탁드립니다. 에프엔에프도 리뷰해야죠.
어, 우리도 갖고 있고요. 그 실적 보고 있었어요, 우리도.
어, 실적 때 아마 같이 에프엔에프 리뷰를 또 새로 들어갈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장원님이야말로 되게 유쾌하시네요. 이게 웃음도 많으시고.
음. 유저네임으로 영상 감사합니다. 아드리아님, 에코프로 벚꽃은 언제쯤일까요?
아드님 지금 많이 <laughs> 올라가고 있지 않나요?
음.
근데 이게 벚꽃이잖아요? 매년 필 거예요, 매년.
음.
매년 필 거라서. 어, 이제 다 된 것 같아.
네. 그럼 멤버 분, 네, 멤버분들이 아닌 구독자, 순, 그냥 구독자분들도 볼게요.
구독자분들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 얘기해 드릴게요.
네, 명자님, 구독, 좋아요 하고 듣습니다. 어, 코스모화학 영상 달아주신 댓글인데 팔만 오천백 원에 물려서 물타기에서 칠만 원 평단입니다. 사십 퍼센트 됐네요. 금양은 가는데 코아는 언제 볼전 될지.
어, 그 좀 어렵네요, 저희도.
음.
왜냐면은 우린 내년 노리고 있어가지고 솔직히 그 공장 완공되고 그 이익 보고 싶어요.
음. 맞아.
아, 형진이 감기 걸렸네.
아, 감기 걸렸다는 걸 댓글 기다릴게요. 이런 거 이렇게 달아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어린 친구들이 생각이 좋네. 뭐.
우리가 어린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우리 삼십 대 중후반인데 그 여러분 보기에 어리 보이시나요?
거의 사십 일 목전이죠 지금.
어,
그 다음에 이제 코스모화학에 코스모화학 평당 구천육백 원인데 한동안 더 들고 가려고 하는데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구독하고 갑니다. 도움이 되셨다는 게 다행입니다.
어, 그리고 쭉쭉 가볼게요. 어, 여름 감기 힘들어요.
에, 에, 힘들어요.
네요.
기운난 음식 챙겨 드시고 푹 쉬셔야 됩니다.
다 연자를 위한 글이네.
어, 그다음에 광자님도 감기엔 잘 먹고 푹 쉬고 정답이죠. 그다음에 이제 철든 전, 그러니까 응원하는 댓글이 되게 많아.
어,
그 기분이 좋, 좋다고. 철든 젊은이들이랑 정이 가네요.
어흥님, 팩트에 기반한 설명 감사합니다.
어. 사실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 포스코그룹의 금양, 하이드로, 어반 등 설명 힘듭니다.
어, 되게 길어.
지금 보면은 업계 저평가죠. 테마에 대한 기대항.
되게 기네요, 뭔가.
음. 조, 근데 뭐 거의 우리말에 동의한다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도 실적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젊은 친구들 감사합니다.
미래나노텍 자회사가 미래 첨단 소재인 건 다들 아시죠?
네, 영상에서도, 영상에서도 언급이 돼 있어요.
이러는데, 네. 그 이익률이 이 퍼센트밖에 안 나요, 그거.
그래서 네.
그다음에 에프엔에프.
호필님 싸우자. 아, 이거 내가 그때 답변 달아드렸는데 사실 금양을 우리가 요구를 하-, 절대 한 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없다라고 계속 말을 한 거거든요.
음.
왜냐면 우리는 실체가 있어야 된다.
음. 음.
근데 뭘까? 추세 매매, 금양은 약간 좀 추세 매매 같거든요. 우리가 보기에.
음.
그, 그치?
왜냐하면 금양이 지금 그,
재무제표 일 분기 보면 사업의 내용에서 그게 없어요.
어, 이차전지 부분이 없어서, 어.
어. 근데 기대감이 충분히 난 있다고 생각해요.
네, 수나님 가입하겠습니다. 딸한테 물어보고 가입하면 왠지 기분이 좋음.
<laughs> 고마워요.
그리고 저희가 멤버십 가입은 이제 계속 글에다가 본문 내용에다가 링크를 달아드리는 게 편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아이폰으로 실험을 해봤거든요.
음.
멤버십 링크를 누르면 아이폰에서도 쉽게 가입이 되니까 아이폰 쓰시는 분들도 이제 그 멤버십 영상 본문에 있는 멤버십 링크를 누르면 가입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멤버분들 이거 보고
어, 코스모화학 얘기 있으시고.
코스모화학이 되게 많네요.
음. 단언컨대 제가 본 최고의 채널입니다. 단언컨대 메탈은 최고의 금속입니다. 이병헌 거를 패러디하셨는데, 어, 감사합니다.
어,
최고의 채널을 저희 솔직하고 항상 그렇게 하도록 좀 노력할게요.
폐배터리 생태계는 뭐 다 안 되는 거 판단됩니다. 그런 말도 있네요.
음.
쭉쭉쭉. 딱히 뭐 그런 질문에 대한 내용은 많이 없네요.
어, 감사하다는 내용과 응원의 댓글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 보유 종목이, 아, 근데 우리가 미래가 아니면 우리가 또 답하기 되게 힘들기도 해요.
음.
어, 기아차, 현대차 해주세요 하는데 이런 건 경기순환주라서 좀 하기가 힘들고, 미래적인 뭐 아니면 고성장주, 그러니까 연차트 눌러봤을 때 양봉이 땅땅땅땅 올라간다 이러면 거의 고성장 미래 맞거든요.
음. 음.
그런 거를 질문 주시면 어, 또 얘기를 해드릴게요.
음.
또 오늘 영진이가 아파갖고 이제 목이 아주 상태가 안 좋아요. 그래서 올해는 못할 것 같네요.
음.
궁금한 것 있으시면 계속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또 이제 다음 편은 우리 리비안 프로젝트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음.
차지 포인트는 할까 고민 중이고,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볼게요.
음.
물론 에코프로랑 다 실적 해야겠죠?
리뷰해야죠.
음.
음.
오늘 이쯤 해볼까요?
여기까지 해볼까요? 세상을 바꾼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
오늘도 아프지 마세요.
미래에서 만나요.
안녕.